안녕하세요. 월 십만 원으로 이억 만들기 설명을 맡게 된 김개미입니다. 오늘은 칠십오 주차 영상입니다. 이억 만들기 적립식 브이알은 진행 과정 중 위험도를 점차 낮춘 다음에 목표액이 달성되면 인출식 브이알로 전환하여 매달 이백만 원씩 배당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이클 매매 상황입니다. 이번 사이클에는 매매가 없었습니다. 현재 TQQQ 총 서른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평단은 사십칠 점 오삼오 달러이며 TQQQ 보유 평가금은 이천칠백삼십 점 칠오 달러입니다. 매매가 없었기 때문에 풀에는 배당을 포함하여 삼백삼십일 점 삼삼 달러가 남았습니다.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풀에 오십 달러가 추가되어 다음 사이클에서는 삼백팔십일 점 삼삼 달러로 시작하게 됩니다. 다음 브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 평가금 이는 이천칠백삼십 점 칠오 달러, 직전 V는 이천사백팔십육 점 영영 달러, 마지막 풀은 삼백삼십일 점 삼삼 달러입니다. 새 적립금은 오십 달러이며 기울기지는 십일로 두었습니다. 따라서 새로운 V 값은 이천육백삼 점 영이 달러입니다. 이제 새로운 최소값은 이천이백십이 점 오칠 달러이고 최대값은 이천구백구십삼 점 사칠 달러입니다. 아래 그래프는 평가금과 최대 최소 밴드를 같이 표시한 것입니다. 현재 적립식 브이알의 계좌 총액은 삼천백십이 점 영팔 달러이고 총 투자금은 천구백오십 달러입니다. 수익률은 플러스 오십구 점 오구 퍼센트이고 수익금은 플러스 천백육십이 점 일영 달러입니다. 십일 년 후 이억 만들기 목표의 계획 속도와 현재와 비교입니다. 현재는 계획에 비해 약 십육 주 정도 빠른 속도입니다. 아직 시작 전인데 지금처럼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중간에 합류한다면 평가금 이가 직전 브이보다 낮을 때 현재의 TQQQ 개수와 예수금을 똑같이 맞추고 예약 매매를 이 주치 거시면 됩니다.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수점입니다. 이 주 동안 잔량 주문으로 예약 매수 이 주치를 걸어주세요. 주황색 칸마다 한 개씩 지정가 예약 매수를 거시면 됩니다. 예약 매수를 실행하는 실제 과정입니다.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선택하고 이번 사이클의 기간을 설정하세요. 지정가 및 한계를 선택하고 첫 가격을 기입하고 하단에 매수 예약 주문을 클릭해주세요. 다시 매수표를 확인하고 다음 매수점으로 변경 후 매수 예약 주문을 클릭하는 방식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도 점입니다. 이 주 동안 잔량 주문으로 예약 매도 이 주치를 걸어주세요. 하늘색 칸마다 한 개씩 지정가 예약 매도를 거시면 됩니다. 예약 매도를 실행하는 실제 과정입니다. 반드시 잔량 주문으로 선택하고 이번 사이클의 기간을 설정하세요. 지정가 및 한계를 선택하고 첫 가격을 기입하고 하단에 매도 예약 주문을 클릭해주세요. 다시 매도표를 확인하고 다음 매도점으로 변경 후 매도 예약 주문을 클릭하는 방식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. 캡처가 필요하신 분을 위해 매수점과 매도점을 한 화면에 담았습니다. 이 장면을 캡처해주세요.
이번 주차에 할 일입니다. 주말 동안 계좌에 오십 달러를 추가하시고 예약 매수, 예약 매도 이 주치를 걸어주세요. 그리고 이 주 동안 이 계좌를 잊고 일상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. 김개미였습니다.